한번 기억하는 flower ceremony가 이제 이곳 아들러 아레나에서 진행이 됩니다. 이상화 선수 맨 앞에 나오면서 이제는 좀 표정을 풀고 많은 관중들에게 두 손을 흔들면서 기쁜 모습으로 시상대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이상화 선수입니다. 밴쿠버 올림픽에서 76초 09 합계로 우승을 차지했던 이상화 선수, 오늘 74초 70이란 기록으로 금메달, 자신의 두 번째 금메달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상화 선수 제일 중앙, 제일 높은 곳에 올라가게 되고 2위는 러시아 올가 파트쿨리나, 그리고 네덜란드의 마르크 부어 선수가 3위입니다. 자, 이제 flower ceremony 지금 이 순간에는 1위, 2위, 3위를 확인하는 자리, 그리고 내일 메달 수여식 시상식이 또 따로 열리겠습니다.
저 자료를 보니까요, 여자 선수로는 동하계 통틀어서 쇼트트랙 전이경, 태권도 황경선에 이어서 세 번째 올림픽 2연패 선수로 기록이 됩니다.
네, 그렇죠. 올림픽 2연패 세 번째입니다. 자, 네덜란드의 마르크 부어 선수가 동메달의 주인공입니다. 75초 48의 기록으로 동메달을 따낸 마르크 부어 선수. 역시 네덜란드 빙상 강국이긴 합니다만 여자 단거리에서는 상당히 메달이 없었어요.
뜻밖의 지금 성적을 냈거든요.
네,
1차전에서는 그렇게 좋은 기록이 아니었는데요.
그렇죠.
2차전에서 그것을 만회하면서 그냥 3위로 여러 단계로 올라왔습니다.
네. 아주 좋아하는 마르크 부어 선수에 이어서 오늘 은메달의 주인공, 2위의 주인공은 홈팀 러시아의 올가 파트쿨리나 선수. 상당히 우리 이상화 선수를 위협했던 선수 가운데 하나인데 막판에는 깨끗하게 정리가 됐어요.
그렇죠.
네.
홈그라운드 이점을 최대한 살려서 잘했는데 앞으로 이상화 선수와 계속적인 라이벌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예, 올가 파트쿨리나 선수가 24살, 우리 이상화 선수가 25살이니까 계속 만나게 될 선수 가운데 하나입니다. 파트쿨리나 선수 은메달 2위의 주인공이고 이제 세상에서 단 한 명만 남아있습니다. 여자 500m 세계에서 제일 빠른 사람, 우리 대한민국의 이상화 선수, 지난 밴쿠버 금메달리스트, 이번 2014년 소치 동계올림픽에서도 제일 높은 자리로 올라서게 되는 이상화 선수, 74초 70 합계 기록 이상화입니다.
대단합니다.
억지로 이름을 풀어본다면 이상적인 꽃이 되겠는데 오늘 이상적인 꽃을 제일 높은 곳에서 받아든다는 느낌입니다.
대단합니다.
2회 연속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동하계 합쳐서 3명밖에 없는 연속 금메달리스트가 되는 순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새로운 선수촌의 어떤 작은 우연이.
그렇죠.